어? 키스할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안녕하세요. 방송인 이설아입니다.
설아씨, 만약에 소개팅이나 헌팅남이 입술이 허옇거나 각질이 일어났어. 그럼 어떨 것 같아요?
음, 우선 너무 자기 관리를 안 하는 사람 같은 느낌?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아요.
근데 사실 하얀색 입술보다 까만 입술이 많은 것 같거든요?
어, 맞아요. 남자분들 약간 검붉은 입술이 좀 많더라고요. 약간 보라색 같은 느낌?
만약에 헌팅남이 연락처 가르쳐달라 그러면 줄 거예요? 안 줄 거예요?
절대 안 주죠. <laughs> 저도 꾸미는 남자가 좋습니다.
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어요.
음, 맥퀸뉴욕 베러댄 키스립밤 포맨. 남자를 위해서 나온 립밤인가 봐요. 하, 그래, 남자들도 아니, 요즘 세상에 왜 관리를 안 해. 남자들도 요즘 세상에는 관리를 해야 됩니다. 연애하고 싶으면은 진짜 씨씨크림이랑 요 립밤 같은 것 좀 바르고 다녔으면 좋겠어요. 어? 연애하고 싶으면. 그러면 이게 왜 키스를 부른 립밤인지 궁금한데 그거부터 한번 볼게요. 상세 페이지로. 아, 왜 키스를 부르냐. 어, 우선 얘도 후기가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많은 남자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얘가, 아, 얘가 플럼핑 성분이 있대요. 보르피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입술을 좀 탱탱하고 볼륨감 있게 만들어줘서 키스를 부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립밤이니까 우선 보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꿀이랑 시어버터, 아보카도가 들어있어서 보습도 잘 된다고 하고, 그리고 색상이 좀 다른 립밤처럼 막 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혈색 정도만 주는 립밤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발색을 할수록 진해진다고 합니다. 요거는 직접 팔에 한번 발색해가지고 색상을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오픈할게요. 아, 패키지도 이렇게 깔끔하고 뭔가 이렇게 세련돼 보이는, 이런 거 딱 꺼내면은 어, 저 남자 센스 있다, 약간 이런 느낌 줄 수 있는 그런 립밤입니다. 좀 고급스러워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향이 코코넛 버터 향이라고 했는데 향이 좋다. 좀 호불호 없이 여자분들이나 남자분들 다 좋아할 만한 향? 무난한 향? 이거 발라보겠습니다.
아, 음, 발, 그 뭐지? 바르는 느낌도 괜찮은데요? 딱 보습감이 느껴져요. 딱 바르자마자. 진짜 남자들 이렇게 입술에 하얗게 각질 일어나 있으면 진짜 꼴보기 싫거든요? <laughs> 근데 이걸로 이렇게 각질 잠재워주면 될 것 같고요. 아, 발색. 여기 팔에다가 발색 해볼 건데, 아, 헉, 되게 자연스럽게 색상이 분홍색이 살짝 한 번 바르니까. 그럼 여긴 두 번. 살짝 더 붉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 두 번째는 모르겠어요. 그럼 여긴 세 번. 셋. 어? 첫 번째랑 비교하니까 세 번째가 진짜 진해지네요. 아, 이거는 입술 하얀 분들은 좀 여러 번 덧바르면 될 것 같고요. 음, 진짜 되게 자연스럽게 딱 혈색만 주는 느낌이다. 음, 우선 립밤의 기본적인 기능, 보습 괜찮고, 어, 발색 진짜 자연스러워요. 향 좋고, 가격에 비해 패키지도 되게 고급스럽고. 하, 진짜 연애하고 싶은 남자분들 발라. 좀 발라 진짜. 이런 거 좀 최소한 관리 좀 해. 아무튼 전 마음에 듭니다. 아, 만약에 이거 찾는 거 귀찮으신 분들은 밑에 더보기에 링크 달아놨어요. 피디님 이거 진짜 괜찮은데 한번 발라보세요.
어때요?
어? 키스할래요?